사랑이 퐁퐁퐁 내려와요. 저 하늘 위에서 퐁퐁퐁퐁 예수님 사랑이 퐁퐁퐁퐁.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성령의 햇살 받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성령의 단비 내려주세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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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예!
사랑이 퐁퐁퐁.
저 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하신 소식 들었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그 한 별이 베들레헴 향하여 바로 가더니 아기 예수 누우신 집 그 위에 오자 멈춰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을 싣고 프로그램을 맡은 함요한입니다.
장하연. 오늘은 주임제교회에서 주경민이 보내준 사연입니다.
저는 한국고등학교 주경민입니다. 제가 작년 크리스마스 이브 날
예수님 이 사연은 12월 성탄절에
쟤 주경민 아닌가?
너 어제 학원 왜 안 왔어? 무슨 일 있어?
아, 몰라. 여자친구랑 헤어졌어.
며칠 갔는데?
한 달도 못 간 것 같아.
으이구, 너가 잘못했겠지. 아이,
아니, 요즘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시험도 망했지. 엄마한테 힘들다고 얘기했는데 너가 뭐가 힘드냐고 이러더라. 이런 얘기를 할 데가 없어. 요즘 되는 것도 없고.
야, 이제 놀자. PC방에서 롤이나 한판 하자.
그래, 가자.
하고 청소년 고민이 참 많죠. 저희 애도 학원 밤늦게까지 공부하다 오는데 좀 안쓰러울 때가 많아요. 고생한다고 말해주고는 싶은데 쉽게 전달이 안 되네요.
그렇죠? 부모 마음이 그런 것 같아요. 미안하긴 한데 실제 말하는 데는 용기가 필요해요.
그러면 오늘 밤에 우리 한번 시도해볼까요?
좋아요. 시도해봐요.
네, 그럼 이어서 봐볼게요.
뭐지? 나중에 확인하지 뭐. 잠깐 핸드폰이나 볼까?
주경민, 너 잠깐 일로 와봐. 너 어제 학원 쬐더라. 너 진짜 커서 뭐가 되려 그래? 왜 이렇게 생각이 없어?
여보, 너무 애한테 뭐라 하지 마. 애도 힘들겠지.
자꾸 당신이 감싸주니까 애가 엇나가는 거야. 이럴 땐 따끔하게 얘기를 해줘야 된다고. 당신은 나가서 일만 하는데 뭘 알아? 너 진짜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잘 좀 다녀. 학원비가 얼만 줄 알아?
나 잠깐 나갔다 올게.
너 어디가? 지금 엄마 말 안 끝났어.
이거 바람이 그런 거야.
하, 춥다. 어, 수영이한테 카톡 왔었네.
야, 잘 지내? 저번에 불렀는데 왜 대답 안 했어? 나 못 봤냐?
언제? 어디서?
아니, 오늘 아침에 부평역 앞에서 봤잖아.
아, 그래?
근데 프로필에서 봤는데 너 혹시 헤어졌어?
최근에 헤어졌어. 요즘 되는 일이 없네.
왜 요즘 무슨 일 있어? 내가 고민이라도 들어줄까?
그게 사실 일 밤샜는데 성적 떨어지고 부모님은 이런 내 노력도 모르시면서 내 얘기도 안 들으시더라고. 혼자 있고 싶네.
힘들었겠다. 나도 전에 그런 적이 있었어.
어, 너도? 그때 어떻게 극복했는데?
나는 예수님을 믿으면서 가족을 보는 생각이 바뀌었어. 그리고 어려움이 왔을 때도 함께 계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니 내 마음이 편안할 수 있더라고.
아, 그래?
혹시 25일 날 우리 교회에서 성탄 예배 드리는데 와볼래?
음, 생각해 볼게.
그래, 연락 줘.
아니, 왜 이렇게 다들 신나 있는 거지? 나만 이렇게 힘든 건가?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예수님? 그래, 교회 한번 가보지 뭐.
예수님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또 여러분과 영원히 함께 계시는데 그냥 함께 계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어떤 상황일지라도 어떤 제약 가운데일지라도 하나님 여러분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여러분 붙들어 주시는 그런 하나님으로 이 땅에 친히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날이라는 것입니다. 그날을 기억하시고요. 이날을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로 또 영광으로 돌리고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 삶 가운데 회복과 자유가 있는 그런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경민아, 혹시 내가 기도해줘도 괜찮을까?
어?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일단 두 손을 모으고 내가 너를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부탁드리는 거야. 내가 기도해줄게. 하나님, 경민이가 요즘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있습니다. 사실 청소년기에 시험, 친구 관계, 가족 간의 갈등, 웃고 괜찮아 보일 때도 많지만 마음에 힘든 일도 많습니다. 하나님이 경민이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경민아, 너가 한번 하나님께 기도드려볼래? 그냥 너의 마음을 솔직하게 얘기하면 돼.
어, 알겠어. 하나님, 하나님, 저 너무 힘들어요. 진짜 계신 거 맞아요? 진짜 계실지 모르겠지만 계신다면 제 얘기 좀 들어주세요. 이 세상에 저 혼자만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런 내 상황에도 함께 계신 거 맞아요?
사랑하는 경민아, 내가 너와 함께하노라. 네가 힘들었을 때에도 나는 너와 함께 있단다. 힘들 때 나를 부르렴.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노라.
예수님, 감사합니다.
아. 사연자님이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에도 함께 하시는 것을 깨달았네요. 저도 이걸 보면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되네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사연자님은 오늘 처음 교회 나오셨는데 이후에 어떻게 되셨나요?
사연자님은 이후에도 여전히 힘든 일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며 평안하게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와, 정말 다행이네요. 청취자 여러분들도 어떤 상황에 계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늘 여러분과 함께 하신 것을 기억하시길 바래요. 임마누엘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마쳐야 할 시간입니다. 우리 같이 인사할까요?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저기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저 아기 누운 곳에 머물러 섰네.
우리가 고대하던 왕을 찾았네. 저 천사도 하늘에서 노래 부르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나는 황금을, 나는 몰약을,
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
나는 황금을, 나는 몰약을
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기뻐하라 베들레헴아, 너는 작지 않도다. 오늘날 내게서 왕이 났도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다 나와서 주님께 경배드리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경배드리자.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창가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한밤중에 목자들 양떼들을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
사랑이 콩 내려와요. 저.